아니, 엠이사랑 VSS 의외로 괜찮네?
이번 판 에스알 킬당 삼천 원 가시죠.
이번 판 에스알 킬당 삼천 원이요? 알겠습니다. 미라마군요. 그러고 보니까.
치킨시 만원 추가요.
아우, 감사합니다. 알겠습니다. 나이스 바이크. 바이크 나이스. 딱 챙겨서 챙겨서 여기서 총 한 자루를 빨리 먹고. 아, 총 한 자루가 없어. 아, 뭐야. 아니, 뭐야. 자식이 금방진 자식 이거. 어? 남의 거를 훔치려고 그래 이거. <laughs> 자, 시동 끄고 저기까지 들어갑시다. 여기 사람이 이미 도착했을 수도 있어서. 없다. 없는 것 같아. 나이스. 자, 이제 맛있는 파밍 시간. 아, 근데 확실히 부스스가 진짜 데미지가 세긴 세다. 몇 대 안 때렸는데 죽더라고요. 메인 총으로 갈까? 부스스에다가 에스알 한 자루 딱 들고 치킨 도전각? VSS 메인총 나쁘지 않겠네요. 여러분들도 괜찮다고 하시니까 한번 가봅시다. 자, 일단 카구팔이나 엠이사구, 아, 저 M24 하나 먹어야겠죠? 여기 있다. 와우. 와, 기름 좀 모자라다. 앞에 사람. 어? 있었는데 어디 갔지?
아니, 없어요.
갈 데가 없어. 기름 많이 모자란데.
Not enough energy.
아, 기름이 없어서 문제네. 와, 너무 아프다. 야, 돌겠네. 바로 그 앞에? 아, 형님 일로 오지 마세요. 아, 형님 여기는, 여기만은 안 됩니다, 형님. 킹스스 믿는다.
잡았어야 되는데 저거 잡아야지 약간 안전했는데. 근데 부스스라서 안 들켰을 수도 있습니다. 부스스라서 다행이다 진짜. <laughs> 싸우네? 아이고, 던질 거 공격, 공격 무기가 없네. 아씨, 잘한다. 잘해요. 진작에 연사 쓸 걸 괜히 단발로 써가지고 안, 못 잡았네. 아, 근데 에스알 미션이라서 에스알 써야 되는데 에스알 쓸 기회가 없네. 어? 싸우는데? 여기 잡아야겠다. 잡아야겠다. 에스알로? 개꿀! <laughs> 잠시만, 제가 저기에 있다는 건 저기 안전하다는 얘기죠, 그쵸? 그러면 여기 있는 자동차로 후진 좀 해주고. 어, 기름 좀 없네? 저기까지 갈 기름이 되겠지? 저기를 먹어야 돼. 그렇지. 아니 잠깐만, 아웃서클이야? 정말 열받네. 오른쪽으로 절대 가면 안 될 것 같고요. 왼쪽으로 가야 되긴 하는데 지금 정보가 없어요. 하나도. 위치를 몰라요. 지금 어디에 있는지 다. 왜 안 싸우지? 정보를 알아야 되는데 내가. 주유소가 조용하단 말이야. 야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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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아니 보이지가 않아. 개뽀로 오졌다. 나이스! 와우! 개뽀로 오졌다? <laughs> 나이스. 잡긴 잡았는데 근데 어떻게 들어가죠? 아, 사람 있어, 사람 있어, 사람 있어, 사람 있어. 아우, 야, 야, 미치겠다. 나 계속 싸우냐.
나이스. 아니, 엠이사랑 부스스 의외로 괜찮네? 아, 잠시만. 저 위에 있는 애들이 너무 유리하다. 아, 너무 유리한데 위에가? 돌겠네. 이거 숨을 데 없어서. 오른쪽에도 뭐 없잖아요, 갈 데가. 그로자. 그로자가 쓰고 싶어지네. <laughs> 아, 안돼. 유튜브를 위해서 참자. 오케이. 너무 어렵다. 아, 미치겠네. 제발! 던질 게 없어. 와! <laughs> 이걸 먹었다. 씨. VSS 개 좋습니다. 여러분들 VSS 쓰세요.
나이스 치킨.
생형님 만 육천 원 감사해요. 개꿀. 시점이 얘가 진짜 유리했어요. 수류탄을 맞았나? 이게 맞았으면은 와, 대박이네. 야, 수류탄 잘 던졌다. 그리고 화염병도 잘 던진 것 같네. 길을 좁혔어 내가.
나이스 했다.